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꼬마빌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5호선 행당역 도보 10분 거리 내 위치합니다. 서울 금호동은 성동구 내 옥수동, 성수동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덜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2000년대 이후 지어진 아파트 단지들과 낙후된 단독, 다세대 밀집 지역이 혼재되어 있고 재개발 이슈가 본격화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분석됐었습니다. 하지만 2021년 들어 금호 21, 23 구역 재개발 및 청구 아파트 등 대단지들의 리모델링이 가시화하며 새롭게 가치가 재조명되는 분위기입니다. 금호동은 그동안 많이 오른 곳이기도 하지만 앞으로도 더 오를 곳으로 보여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최근 금호동 일대의 경우 다수의 재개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보다 더 높은 시세 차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성동구의 경우 옥수동과 금호동의 재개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보다 더 높은 메리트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금호동 일대의 경우 금호 1차 푸르지오, 자이 2차, 래미안 하이리버, 삼성 래미안, 힐스테이트, 서울숲리버, 서울숲 푸르지오 등의 대규모의 주거단지가 조성되며 금호 21구역 내에서는 1138세대의 대단지 조성이 계획됨에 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로의 가치는 지금보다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선 주변 모습부터 돌아보신 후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10억대에서 100억대 사이의 빌딩이 아주 많습니다. 대출도 50에서 70% 나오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미처 올리지 못한 매물이 많이 있습니다. 전화 주신 후 방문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10억대에서 100억대 사이의 빌딩이 아주 많습니다. 대출도 50에서 70% 나오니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미처 올리지 못한 매물이 많이 있습니다. 전화 주신 후 방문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현장은 귀하고 귀한 10억 미만 꼬마 빌딩이므로 인기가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행당역 도보 10분 거리 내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지도로 주변 인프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논골사거리를 중앙에 두고 5호선 신금호역과 행당역 도보 거리에 위치합니다. 근처에는 대연산 배수지 공원이 있고 그에 따라 테니스장과 같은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북초등학교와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많은 곳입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1층은 주차장 보수 예정입니다. 2층에서 3층은 현재 공실입니다. 임차인이 들어올 경우 보증금 3천만 원, 월세 250만 원입니다. 관리비와 부가세 가능합니다. 서울 성동구 금호동 꼬마빌딩의 매매가 9억입니다. 대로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가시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행당역 도보 10분 거리 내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보다 더 높은 시세 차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 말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